위임받은 제사장들이 가장 먼저 해야 하고 영원히 지속되어야 할 일은 매일 아침 저녁으로 어린 양 한 마리를 드리는 번제였습니다. 제사장은 등잔불을 돌보는 일, 향을 피우는 일, 양을 바치는 일, 이 세 가지의 일을 매일 두 번 했습니다. 제사장들이 이렇게 성막을 잘 관리하면 하나님은 회막 중에 임재하셔서 이스라엘의 여호와가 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. 오늘날 우리들은 그 옛날 제사장들의 직무를 담당하고 있지는 않지만 제사장처럼 살아서 하나님의 임재를 누려야 합니다. 오늘 말씀에서 하루 두 번의 제사를 드린 것은 하루의 전부를 하나님께 헌신해야 함을 뜻합니다. 하루의 시작은 성도로서 확실하게 시작했다가 하루의 마무리는 흐지부지하게 끝내서는 안 됩니다. 우리들은 하루 종일 거룩한 제사장으로 살아야 합니다. 그렇게 하루를 살아갈 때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되십니다.